한국인 있으면 이 서버 하지 마라 해. 씨발 새끼들.
와, 어렵다.
인성 파탄 봐.
오, 아프지.
아니 그냥 나와.
나와. 킬 치거나 킬 치고.
미친 새끼 아니야 진짜?
No.
근데 저게 내가 봤을 때 그 앞에 그 새끼들이 한번 해서
예, 그런 것 같아요. 그냥 한국인들 그냥 예.
우리한테 좀 더 그게 있었던 것 같아.
그러니까 한국인들
근데 계속 정의는 계속 따지고 들어오니까 아, 이 새끼 경고를 했는데 계속 따지고 있네 이러고 그냥 치는 거지.
와,
그냥 한국이라는 이유로 호주랑 잡아가지고 한국인들 다 쳐낼 생각인가 봐요.
지금 그 서버에 사람 한국인들 없지 별로 지금.
예.
없는 것 같아.
아, 그렇게
지금 있는 사람도 다 저렇게 밴당할 것 같아 내가 보기엔.
유나이티드인가? 걔네 있던데. 걔네밖에 없을걸요.
와, 진짜 아깝다, 누나.
아휴,
너무 아깝다.
우리 유황 한 세 줄 있었는데.
와, 저거 뉴비들이 먹으면 대박이겠다.
아 씨.
아, 괜찮아, 괜찮아. 뭐, 딴 집 가면 되지 뭐.
설마.